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곤충아카데미 택배 예책인데 박스가 엄청나게 커요. 박스가 이 정도예요. 딱 이 정도인데 하여튼 엄청 크고요. 택배 하다가 전화 와가지고 끊겨가지고 그냥 2편 안 올리고 그냥 연체로 다시 일단은 다 신문지로 빼고 있습니다. 아, 이거 그거 맞네요. 클케 소랑 방충망 2개 사봤고요. 여름이라서 퍽퍽 사발이 날릴까봐. 이거는 곤충이끼 100g인가? 한번 사봤고, 이게 그 푸딩컵 10개일 거예요 아마. 하나, 둘, 셋, 넷, 네, 아홉, 일단 10개 갖고요. 그 다음 신문지가 엄청 많아. 이거 그 소짜린가 중짜린가 하나 사봤고, 이거 뭐지? 넓적사슴벌레 수컷 한 마리 라고 써있는데 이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소 2개 사봤는데요. 이거는 소 2개가 아니라 중이나 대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소가 아닌데? 목심도 여기면 좀 그렇고 여기 깔끔하고요. 이건 중 정도 돼 보입니다. 얘 더 커요. 지금. 오, 얘 목심도 없어요. 하여튼 이것도 원래 소인데 서비스로 중을 주신 것 같고요. 이거는 그 바르토컵 세 봉지. 봉지가 아니 이거 이제 산란 세팅할 때 봉지가 많이 없어가지고, 아니 그 촉밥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망했다. 아, 망했다. 방금 산란목을 뺐어요. 아, 가루를 닦아야 돼. 네, 일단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넓적사슴벌레. 제가 조선을 장치로 부탁드렸는데 우와, 진짜, 진짜 장치로 주셨어요. 아, 아프네. 오, 진짜 아파. 진짜 아프다. 하여튼 이 정도 크기인데, 오, 투지 좋고 장치도 보내달라 그러셨는데, 그리고 장치도 보내주셨고, 이게 좀 <clears throat> 신생이라서 그런지 약간 붉은빛도 돌고 그런데 일단은 크기를 한번 재봐야죠. 0으로 맞춰, 아이고야. 0으로 맞춰두고, 우와, 대박. 잠깐만요. 78.65 나왔습니다. 와, 이거 원래 70mm인데 8mm 더 큰 거 보내주셨네요. 부절도, 아, 아파라. 네, 부절도 없고, 장치로. 사진으로 이렇게 안 잡히지? 갑자기 어두워졌어. 굉장히 장치로 보내주셨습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